할프 먼저 가야 되니까 어, 디퍼님 또 오셨네 어제 이상한 소리 하시던 분 아닐까? 어제 배부르다 드립에 스포 아니신가? 근데 어쩌다가 그게 나왔지? 어쩌다가 배부르다가 나왔지? <laughs> 어제 배부르다 드립 친 사람 같은데 배부르다가 아니라 배불렀네지 잠깐만. 아또 삼프야. 와, 또 삼프야. <laughs> 와, 너, 너 삼프야? 아 l 집중, 집중. 지금 타프라서 언제 들으면 올지 몰라요.

회수 거예요 많은 복어 와 친구 왜 이렇게 많냐? 많다. 오 이걸 막았어. 일단 꾸박꾸바 믿고. 뗄게요. 이에못내니까이요성 많이 하시고 우 팀. 꾸바꾸바라서 음. 네네 여기 미나리 옆에 파일런 짓고 여기에 질럿당 냅두면은 못 때려요 그러고 못 때립니다 지금 근 네. 꾸벅꾸벅 뭔말인지몰라요고이 형이 만든 말인가봐. 하백 견제. 봉봉봉꾸벅봉봉 인가봐 꾸벅봉봉 꾸벅꾸벅 봉 꾸버린다고 봉봉봉봉 진짜 공격적이다 덮다. 아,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안때릴래 오. 밑에 같이 안 때릴래 이거. 와, 1 1킬 일단 1 1킬 다시 12킬. 전. 1 1킬에 다시 전. 11킬인데 우리야? 11킬인데 우리인가 보네 아 여기는 포가 너무 많았다 thank you 하지. 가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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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나? 는 쟤는 는데는우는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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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포크, 호크, 포크질이라뇨. 여기 지금 대장인데. 위치가. <목소리> 호크, <여기> <목소리> <목소리> No. 아안 밀리네. 이션 네 그러다가 견당해요. 미리 히드라 냅두지. 아, 아주 좋은 마인드입니다. 툭 <목소리> 하고 시작해야지. 아주 좋은 마인드예요. <목소리> 이거 좀 먼저 가고, 나도. 바로 전당했나? 안당 보였나요, 혹시? 아, 못 봤어. 알았어. 너무 공격적으로 하시더라 상대 3프인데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래도 아. 아무리 그래도 삼프였는데 제발 이게 오리지 산시키 이게. 이게 오리지 이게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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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사람 전할줄 아네. 자, 20초 정도 가지. 오케이, 이게 우리 와하하 60킬. 뭐야? 아, 20분 쳤다. 21, 1 아, 막판 막판 할게요. 막판 해야겠다.

지금, 고인물인데, 여기 나름? 잘하는데? 3시는 거의 끝났네요. 그러면 발전할 길도 없는데, 이게... 할 수가 없겠는데. <목소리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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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드라 빼니까 딱 일로 오고 드라또 별로 보내면 또 겨누오고 어떻게 막아줘야 되냐? 많다 이야

SCP, good to go, sir. On you. I read you. On you. Upgrade complete. SCP, good to go, sir. I'm uh, I oriented. Yes, sir. I can't feel that. I can't build it. Something's in the way. Yes, sir. SCP, good to go, sir. Right away, sir. 아 너무 좁다 여기 좀 좁아 갈색이 7시죠 7시 어디 북어 있는데 소거 이동 완료. <목소리> 오 뭐야! 오호 내렸나? 아, 뭐? 오, 나 얼리도? 나못 봤어. 나, 아, 염치신고 있는 애를 쳤었는데 안전하게 탱크 좀더지서 완전 수비 좀해놓 같고 일요 안전하게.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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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음, 이 너무 많네. 예, 얘네들은 못코레야 돼서. 어. 아, 아, 네. 안 보여 너무. 빼셔주세 어 뽀글 룡님 안녕하세요. 홍군님 안녕하세요. 그래야 돼. o Roger that. p r o e Absolute. l y Bill. t a r s o v i t g e t Target. t a r g t t a r e t a r g e t Targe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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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a r e t Target. t e t a r e t Target. t e t r e t Targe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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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a r g e 오야 오지 오지 마세요. 오지 마. a d 마세요. 그올줄 뭐 알고 다대다 대비하고 있었어. Yes, 아 i r i d e n t i f i e I can't build there. Destination! Identify target! Identify target! Order, sir! What did I do? We found your friend. Identify target! Okay. Identify target! Ready to roll out! Delighted to serve. It. It. Destination! It shall be Identify target! 뽀글뽀글님 <뽀뽀뽀린> 12개월 전기 <정기> 구독 감사합니다. 아, 뽀글연인 구독 감사합니다. 네 축하포 한번 달리겠습니다 축하포. 네 축하보여. <laughs> 좋았다. 오 아, 만이다 이거. 아, 아, r e 아, d y to r o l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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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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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얘얘좀 잡아 봐 빨리. 아니, 형, 얘네 봐줘 봐. 좀 비우자. Yes. <놀람> 아, 아, 지지. <놀람> 근데도 <목소리도> <흔들도> 안 나간다. 아서 시에 나갔다. 진짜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번.